할렐루야. 이 월요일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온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긴 말씀 함께 읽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22장인 전인 21장을 보게 되면 바벨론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함락 심판이 임박했다라는 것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잠시 심판의 도구로 활용하셨던 바벨론 또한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21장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오늘 본문인 22장으로 넘어오게 되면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무섭고도 맹렬한 심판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아주 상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긴 본문을 읽었지만 이 본문의 구조를 요약해보면 마치 검사가 법정에서 죄인의 죄를 조목조목 열거하고 호소하듯이, 그리고 그 죄의 이유와 내용에 따라서 그 형량이 판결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고소하시고 하나님의 법 앞에 세워서 그 법에 맞는 심판이라는 형량을 내리고 있는 그러한 구조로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겉과 속이 달랐던 예루살렘의 모습을 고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에스겔서를 새벽마다 읽어가면서 반복적으로 이 심판에 대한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듭니까? 네, 그렇게 심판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계속 심판의 내용만을 듣다 보면 조금은 우리의 마음이 어렵고 힘들어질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느꼈을 그 감정 이상으로 이 에스겔 선지서를 처음 읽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 포로 후에 우리가 왜 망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선지서를 읽어가며 눈물로 회개하였을 것입니다. 가슴을 찢었을 것입니다. 아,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의 선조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망했었던 거구나 하는 그러한 탄식과 함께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우리의 마음을 통회하며 찢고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회개 가운데 부어주시는 회복과 소망의 은혜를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붙잡아 볼 수 있는 첫 번째 내용은요, 제사장 나라의 비참한 몰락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피 흘린 성읍을 내가 심판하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피 흘린 성읍이 어디일까요?
바로 예루살렘이죠. 피 흘린 성읍이라는 이 표현은 단순히 그 성 가운데, 그 땅 가운데 살인, 물리적인 살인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보호받아야 될 모든 약자들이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흘리는 눈물과 고통을 포함하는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두 가지의 죄를 저지르죠. 곧 피 흘림과 우상숭배였습니다. 아름다운 성, 시온성, 하나님의 성이라고도 불리우던 예루살렘이 도리어 가장 큰 죄의 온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과연 어디서부터 이러한 타락이 시작되었을까요? 본문 6절에서 7절을 보게 되면 모든 고관들, 즉 지도자들이 자신의 권력을 이용하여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하여 보호하라고 명령하셨던 이들을 오히려 억압하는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잘못이 너무나 많지만요, 7절부터 보게 되면 부모를 업신여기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학대했죠. 이것은요, 단순한 도덕적인 해이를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수여하셨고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이 율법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내용, 곧 이 율법을 수여하신 하나님의 성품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 사랑과 공의를 전면적으로 저버리는 행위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행위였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죄악은요, 당연히 이 사회적인 죄악을 넘어서서 그 내면 깊숙한 곳에 영적인 부패 또한 깊이 진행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 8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그들이 성물을 업신여기고 안식일을 더럽혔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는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를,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멸시하고 더럽히는 행위였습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이간질로 피를 흘리게 하고 산 위에 우상제물을 먹고 심각한 음행에 빠져 있었죠. 본문 10절과 12절에 보게 되면 그 음행의 구체적인 사례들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관계를 맺거나 며느리, 형제 등 가까운 이웃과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등 상상을 초월하는 음행을 저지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죄악을 저지르면서도 뇌물을 받고 부정한 이득을 탐하며 온갖 영역에서 총체적인 음행을 저지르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너무나 추악한 죄악의 열매들의 근원이 무엇이겠습니까? 본문 12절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이유를 명확하게 이렇게 고발하시죠. 내가 나를 잊었음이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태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시내산에서 일찍이 출애굽기 19장 5절의 핵심적인 언약이었던 너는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다 라는 언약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즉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모든 열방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됐던 그 영광스러운 직분, 제사장 나라의 직분을 맡았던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신명기를 통하여서 반복적으로 너희가 나를 잊게 될 수 있는데 잊지 말라라고 당부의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그들은, 제사장 나라가 되어야 될 그들은 하나님을 잊고 피 흘린 성읍으로 전락해버리는 비참한 상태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모든 자들의 비참한 최후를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오늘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중심 가운데 피 흘리는 성읍처럼 그 농도가 매우 짙지는 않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거절하여 우리 안에 그러한 피를 흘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 한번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이 충만하게 덮임으로 말미암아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모든 죄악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붙잡을 수 있는 두 번째는요, 심판을 통한 정결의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죄악이 지금 절정에 다다랐을 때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침묵하고 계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행동을 취하기 시작하시는데요. 우리 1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불의를 행하여 이익을 얻은 일과 내 가운데에 피 흘린 일로 말미암아 내가 손뼉을 쳤나니. 손뼉을 쳤다라는 이 표현은요, 마치 심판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손뼉을 치는 듯한 이미지를 우리가 연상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원어를 조금 더 직역을 해보면 손뼉을 쳤다라는 의미도 맞겠지만 손을 쳤다, 주먹을 내리쳤다라는 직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죄악이 너무나 커서 이제는 그것을 지켜볼 수만 없었던 그 하나님의 심정이 손뼉을 쳤다라는 그 표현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 손뼉을 치는 심판의 특징은요, 흩어짐이었습니다. 그들은요, 그들이 그토록 자랑스럽게 여겼던 예루살렘에서 이제 쫓겨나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쫓겨남, 흩어짐은 단순히 물리적인 이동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임재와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치 이 표현은 창세기 3장과 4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그 풍성한 교제가 끊기고 죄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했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비극의 심판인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선지서를 보면서요, 늘 기억해야 될 중요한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심판의 궁극적인 목적은 멸망이 아니라 정결함과 회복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심판을 위한 심판이 아니라 회복을 위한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15절 후반부에 보게 되면요, 내가 또 네 더러운 것을 네 가운데서 멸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심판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내부의 물리적인 죄악을 완전히 제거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과 그 영혼 가운데 정결을 회복하시겠다라는 선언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겁니다. 14절에 등장하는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내가 이루리라 라는 이 선언은요, 이 심판이 확실히 이루어질 것임을 강조하는 것 동시에 심판 후의 회복까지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와 열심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편에서 이루어낼 수 없는 회복을 하나님 편에서 이루어내시겠다라는 약속인 것이죠. 즉 심판 이면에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예기치 않은 고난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종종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라는 생각과 함께 자책과 하나님 앞에 회개와 혹은 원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은 때론 우리의 잘못 때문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단순한 벌과 심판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단련하시고 우리를 회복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요 손길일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함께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에 이 새벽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의 새 생명과 능력을 묵상하는 시간이므로 다시 한번 우리가 십자가 앞에 우리의 모든 죄를 내려놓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소망과 회복과 생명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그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오늘 에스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힘으로는 깨달을 수 없는 우리의 내면을, 우리의 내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심판 너머의 회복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친히 모든 죄와 저주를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 십자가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 우리의 모든 죄악을 회개하고 정결과 회복의 삶을 꿈꾸며 결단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교회에서만 거룩한 척하는 그런 종교인의 모습이 아니라 가정과 지역사회와 모든 삶의 영역에서도 주님을 믿고 따르는 참 제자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농어촌 리모델링 사역 가운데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셔서 은혜 가운데 사역이 마무리되게 하옵소서. 주여, 이 나라 민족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보다 더 높이며 사모하는 모든 우상들을 회개하오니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이는 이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화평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남과 북의 주 안에서의 통일을 이루게 하시고 온 세계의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